알부민 알부민은 혈액 속에 가장 많이 존재하는 단백질로 주로 간에서 생성됩니다. 우리 몸에서 여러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알부민의 주요 기능. 혈액 삼투압 유지. 혈액 속 수분이 혈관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유지해 부종을 방지합니다. 운반체 역할. 호르몬, 약물, 지방산, 빌리루빈 등 다양한 물질을 결합해 운반합니다. 영양상태 지표. 알부민 수치는 영양상태나 간 기능을 평가할 때 사용됩니다. 정상 수치. 혈중 알부민 정상 범위 삼 점 오에서 오 점 영 지디엘 성인 기준. 알부민이 낮아질 수 있는 경우 저알부민 혈증, 간질환, 간경변, 간염 등, 신장질환, 신증후군 등, 소변으로 단백질 손실, 영양 부족, 염증, 감염, 만성질환, 출혈, 화상. 알부민이 높아지는 경우 탈수, 수분 부족가 가장 흔한 원인. 알부민을 높이거나 정상 범위로 유지하는 방법을 정리해드릴게요. 일. 식습관으로 알부민 높이는 법. 일. 단백질 섭취 늘리기 가장 중요. 알부민은 단백질이기 때문에 충분한 단백질 섭취가 필수입니다. 살코기, 닭가슴살, 소고기, 돼지고기 안심, 생선고등어, 연어, 참치, 달걀, 두부, 콩류, 유제품 우유, 요거트. 하루 체중 일 킬로그램당 단백질 일 점 이 그램 정도 권장. 특별한 질환 없는 성인 기준. 이. 간 건강관리. 알부민은 간에서 만들어지므로 간 기능이 떨어지면 수치도 낮아집니다. 과도한 음주 피하기. 필요 없는 약물 남용 금지. 적절한 체중 유지. 간염 예방 백신, 위생, 안전한 생활습관. 삼. 염증 질환 관리. 염증이나 질환이 있으면 알부민이 소비되거나 생성이 줄어듭니다. 감염 치료. 만성 질환, 신부전, 심부전 등 관리. 소화기 질환으로 인한 흡수 문제 해결. 위장 질환이 있으면 치료 필요. 사. 수분 상태 유지. 탈수는 겉보기로 알부민을 높여 보일 수 있으므로 적절한 수분 섭취가 중요합니다. 오. 운동. 적당한 근력 운동은 단백질 대사를 개선하고 영양 상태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알부민 수치가 계속 낮다면 고려해야 할 원인. 간 기능 저하, 신증후군 등 신장 문제, 소변으로 단백질 빠지는 경우, 영양 부족, 염증 감염, 갑상선 이상, 만성 질환.